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주님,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또 자주 물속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데려가 보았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다른 곳에서 기적을 행해왔지만 이번에는 실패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 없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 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이리 데려오너라 하고 이르셨다. 그 아버지에게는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그는 기적의 치유를 바라고 왔습니다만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신뢰는 아니기 때문에 그분은 다른 발걸음으로 내디디라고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주님께 하실 수 있으면 저희를 가엾이 여겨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했는데 예수님께서 그에게 믿는 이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전능합니다. 그 아버지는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신뢰가 부족해서 아들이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게 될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는 울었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의 죄와 겸손 때문에 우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믿음으로 커지고 제 죄를 뉘우치고 당신의 능력과 자비를 신뢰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시자 아이에게서 마귀가 나갔다. 바로 그 시간에 아이가 나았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면 이 아버지를 본받도록 합시다. 그는 먼저 더 많은 믿음을 구합니다. 또한 그분께 자비를 청합니다. 주님, 내 믿음을 키우십시오. 당신에 대한 저의 확신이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십시오. 그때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다가와 어찌하여 저희는 그 마귀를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약한 탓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갈 것이다. 너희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겨자씨 한 알은 작습니다. 믿음, 희망, 사랑은 초자연적인 덕입니다. 그 성덕들이 자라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 영적 삶을 계속하기 위해 그 성덕을 청해야 합니다. 특히 미사 때 성체의 기적 앞에 주여, 믿음, 희망, 사랑은 나의 영혼 안에서 더욱 커지게 하소서 라고 하는 화살 기도를 반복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